너도 나도 막 뭐 주사 배고 꼭 뱃살 빠진다 이래서 비만의 핫트렌드 삭센다 주사. 그럼 이 약이 마법의 주사냐? 그렇지는 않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안지현 원장입니다. 오늘은 비만의 핫트렌드 삭센다 주사, 이것을 1년 반 그 임상 경험을 한 의사로서 이 삭센다 주사의 득과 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삭센다 혹은 살을 싹 빼주는 주사, 들어보신 분도 꽤 있으실 텐데요. 2018년도 3월에 출시가 돼서 그 작년에는 정말 저희 병원도 쓰다가 동이 날 정도로 굉장히 입소문이 났던 주사예요. 네, 바로 그 강남에서 핫한 트렌드 삭센다 주사가 이겁니다. 네, 이렇게 보면은 자가주사제예요. 자가주사제고 이 주사는 여기 눈금이 있어서 우리가 0서서부터 0.6, 1.2, 1.8, 최고로 맥시로 3.0까지 맞을 수 있는데, 일단 이 삭센다는 리라글루티드라는 그 성분인데, 그게 2010년도에는 당뇨병 치료제 빅토자로 이미 허가를 냈었어요. 그래서 당뇨병 치료를 하던 주사인데, 우리가 왜 당뇨병 인슐린 주사 맞잖아요. 혈당 낮추려고. 그래서 이렇게 쓰다 보니까 체중 감소가 되는 걸 발견한 거죠. 우리가 사실은 왜 여러분들이 아는 발기부전약 땡땡땡, 이거 말해도 되나? 비아그라? <laughs> 네, 사실 비아그라도요, 비아그라로 발견한 게 아니라 심장질환, 심장의 혈관을 치료하려고 좁아진 혈관을 이렇게 넓혀지는 그런 걸 하다 보니까 이런 작용이 있더라 해서 발견된 게 바로 이 비아그라듯이, 사실 이 삭센다도요, 당뇨 치료제로 했다가 체중 감량이 돼서 이거 체중 감량 주사로 이렇게 승인이 난 거죠. 원래는 요 삭센다 성분은요, GLP-1이라고 우리 장에서 나오는 호르몬의 유사체, 모양이 굉장히 비슷해요. 요 GLP-1이라는 호르몬하고 비슷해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장에서 GLP-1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아, 배부르다, 이 포만감을 좀 증가시키고 장 운동을 좀 이렇게 천천히 하면서 음식 섭취라든가 배고픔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데, 요거하고 유사한 삭센다라는 딱 주사제가 들어오니까 식욕 조절이 되면서 포만감이 생기는 거죠. 논문 나온 것들은 대부분이 미국에서 뭐 내지는 유럽에서 고도비만이기 때문에 3.0까지 갔지만, 이제 제가 처방을 내본 결과 한국 사람들은 한 1.2, 1.8 정도의 이제 원하는 체중 감량을 할 수가 있는데요.
이 삭센다의 일단 장점은 안전성이죠. 왜냐하면 미국의 FDA가 만만한 곳이 아니거든요. 깐깐해요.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승인해주지 않는데 비만 치료제로 약 5개하고 이 주사제 유일하게 하나를 지금 승인을 했는데 1959년에 나온 이 펜터민을 제외하고 나머지 5개 비교한 연구가 있는데 거기서 큐시미어란 약, 그 약은 아직 한국에 안 들어왔는데요. 그거를 빼고는 요 삭센다가 가장 큰 체중 감소 효과를 보였고요. 그 외에 우리가 뭐 컨트라브, 벨빅, 제니칼 약들이 있는데 그거는 다음번에 안전한 식욕 조절제에 대해서 한번 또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 삭센다의 장점은 안전성이고 FDA에서 승인해 줄 때 이 삭센다 리라글루티드 3.0ml를 갖다가 고도비만 30, BMI 30 이상인 사람들 52주 임상 결과를 봤어요. 체중이 9.2%가 감소했고, 그렇지 않고 플라세보, 다른 그냥 위약으로 주사가 똑같지 않은 걸 준 그룹에는 체중이 3.5%가 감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식욕 조절제를 드셔본 분 있겠지만 보통 한 3개월 이상 또 먹으면 내성도 생기고 또 약이 안 드는 경우가 있는데 1년까지는 일단 안전하게 그 안전성, 유효성은 이미 이제 근거가 나와 있는 거고요. 또 장기적인 이런 1년까지의 체중 감소 외에도 다양한 임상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 비만 환자들이 대부분 갖고 있는 당뇨 전 단계에서 당뇨로 가는 걸 갖다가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원래는 당뇨 치료제로 썼었잖아요. 빅토자로. 그래서 당뇨 전 단계인 분들이 이걸 맞고 당도 혈당도 떨어지고 체중도 감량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고, 심혈관계 질환도 또 좀 예방한다는 그런 보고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런 유효성과 안전성 때문에 의사들이 조금 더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내지는 활발하게 작년에 좀 처방을 했던 것 같고, 근데 이제 여기서 오해가 돼갖고 살 빠지는 주사, 이래서 정상인들도 막 맞았는데 사실 아무나 쓰는 게 아니에요. 왜냐하면 논문들은요, 30 이상, BMI 30 고도비만이나 27 이상의 합병증이 걱정되는 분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정상인들이 이걸 맞았을 때 어떠한 생각지도 않은 부작용이 생길지는 아직 예측이 안 돼요. 그래서 그냥 정상 체중인 사람이 아, 내가 살 빼려고 막 맞는 주사는 아닌 거예요. 근데 이게 작년에 막 사람들이 너도 나도 막 뭐 주사 배에 꽂고 뱃살 빠진다 이래서 한참 좀 남용을 해서 방송에서도 굉장히 남용을 갖다가 좀 권고하는 그런 게 있었는데요. 그럼 이 약이 마법의 주사냐? 그렇지는 않아요. 단점도 있죠. 일단 단점을 알려드리면, 단점을 일단 환자가 이렇게 직접 주사를 하잖아요. 자가주사이기 때문에 이 감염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잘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그 자가주사라는 좀 그런 단점이 있고, 또 두 번째는요, 이게 부작용이 위장관계에서 나온, 그러니까 GLP-1하고 유사체이기 때문에 좀 울렁울렁해요. 위장관이 천천히 움직이면서 울렁울렁하고, 어떤 분은 변비가 생기기도 하고 어떤 분은 또 설사가 생기기도 하고, 위장관계 증상이 가장 흔한데 이 울렁울렁한 거는 처방을 해보니까 한 일주에서 길게는 한 2, 3주 안에 해결이 돼서 어떻게 보면 약간 울렁울렁해서 입맛도 줄이기 때문에 심하게 이렇게 어려워하진 않는데 약간 어지러워요, 두통, 또 아주 드물게는 불면증도 있었어요. 이런 증상이 심각하진 않지만 이것 때문에 약물 중단율이 한 50% 됩니다. 그래서 저도 1년 반 써봤지만 절반 정도는 그냥 안 맞으시고 절반 정도는 그 유지를 좀 하시면서 1년 되기 전에 끊어서 체중을 간 적이 있는데, 또 다른 또 단점은 경제적인 거, 고가예요. 우리가 뭐 약값을 한 달치 하면 보통 뭐 2, 3만 원, 3, 4만 원 들게, 요 펜이 병원은 처방전만 써주고 근처 약국에서 파는데 처방전하고 아마 이 주사값하고 합해서 적게는 한 11만 원, 많게는 13만 원 정도 펜 하나가. 이게 이제 고가라는 거죠. 특히 논문에는 물론 유효하게 나왔지만 100% 다 효과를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를 맥시로 올려갖고 3.0까지 썼는데도 12주, 한 3개월 정도 했는데도 내 체중에 5% 이상이 안 빠졌다. 그럴 때는 저희가 투여를 중단하라고 이미 이렇게 권고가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삭센다가 어떤 그냥 무조건 마법의 주사는 아니란 거 아시고, 또 요게 절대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. 아, 내가 그러면 비만이야, 나 고도비만인데 맞아볼까, 이런 분들도 안 되는 금기는 동물에서 갑상선 수질암, 암을 발생시킨 그런 보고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갑상선 암을 앓았다든가 내가 갑상선에 가족력이 있다든가 다발성 내분비 선종증 요렇게 좀 종양이 있는 분들은 절대 금기 맞으면 안 되고요. 이 외에도 우리가 18세 이하의 어린아이, 가끔 엄마들이 뭐 삭센다 주사, 예, 우리 애들도 놔주면 어때요? 중학교인데 식욕 조절 안 돼 이러고 오시는데 안 됩니다. 우리가 18세 이하는 아직 그런 근거가 좀 확정이 안 돼 있고, 또 수유부, 또 우리가 임신부 이런 분들은 안전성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반드시 금기하셔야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정리를 해주면 이 삭센다를 맞아보겠다 이런 분들은 맞고 좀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분들은요, 내가 비만도가 27 이상, BMI 27 이상인데 당뇨가 걱정된다. 검진할 때마다 당뇨 전 단계예요. 당뇨 조심하세요. 근데 나는 노력해도 생각보다 체중 감량 안 된다. 이런 분들은 당도 떨어뜨리고 체중 감량 되니까 시도해 볼 수는 있어요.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, 또 두 번째는 체중 감량을 잘 하셨어요. 내 목표가 한 10kg, 15kg인데 한 7, 8kg까지 잘 빠졌는데 정체기가 왔을 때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단도 열심히 잘 지키고 하는데 정체기 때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될 때 요거를 써주니까 정체기 극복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체기 때 쓸 때 효과가 있구나, 이걸 이제 제가 임상에 쓰면서 알 수 있었고, 또 세 번째는 요요를 여러 번 겪어갖고 정말 지치고 몸에 힘들다, 식이요법이 이제 내 맘대로 잘 안 돼, 이런 분들은 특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도비만인 분들, 그냥 놔두면 건강 위협인 분들은 처음부터 좀 쓰시면서 볼 수가 있는데, 단 12주를 맞았는데 맥시 최대 용량으로 맞았는데도 내 체중의 5% 이상 감량이 안 된다. 그럴 때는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무리하게 맞으면 안 되겠습니다.